안녕하세요, K입니다. 오늘 가져온 책은 고단백 저탄수화물 다이어트 레시피인데요. 70kg에서 48kg으로 총 22kg을 감량하고 7년째 유지 중인 다이어터이자 유지어터의 식단에 관한 것입니다. 통통 유전자로 태어나서 평생 온갖 다이어트를 시도했는데 실패와 요요를 숱하게 반복하면서 건강을 잃었던 거예요. 그러고 나서야 고단백 저탄수화물 식단이야말로 요요 없는 감량의 최선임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자신만의 다이어트 공식으로 단백질을 늘리고 좋은 탄수화물을 골라 쉽고 간단한 다이어트 요리를 개발해 직접 만들어 먹었다는 거죠. 결과는 대성공. 그래서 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식단을 잘 챙길수록 얼굴이 갸름해지며 윤곽이 또렷해졌고 배가 납작해지더니 몸통과 팔다리가 가늘어졌다. 마침내 생애 최저 몸무게에 도달해 지금껏 본 적 없던 뼈대를 발견하며 인생 몸매를 갖게 됐다. 더군다나 굶지 않고 맛있게 먹으며 감량했더니 요요가 없었고 스트레스가 적었다. 무엇보다 예전보다 살이 덜 찌는 체질로 변했으며 건강을 되찾았고 자존감이 높아졌다. 거기에 저자의 엄마 또한 이 식단으로 17kg을 감량했고 수많은 독자가 다이어트 성공 사례를 연이어 증명한 이후 다이어트 요리 전문가로 통한다. 와, 궁금하죠? 어떤 내용이 있는지 자세히 한번 들여다볼게요. 부끄럽게도 지금은 다이어트 레시피 전문가라고 칭찬해 주시는데 저도 과거엔 그저 무조건 감량 효과가 빠르고 쉬워 보이는 잘못된 다이어트 방법만을 찾아다녔어요. 그래서 감량과 요요를 수없이 반복하던 사람이었죠. 그냥 굶기, one food 다이어트, 인터넷에 떠도는 극단적인 연예인 식단 등을 무작정 따라하기 급급했고 돈을 버는 나이가 되어서는 약도 먹고 시술까지 시도했어요. 그만큼 다이어트를 위해서라면 안 해본 것이 없이 다 해봤죠. 지금 생각해보면 날씬해지고 싶다는 욕심 하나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몸과 정신을 갉아먹는 온갖 학대를 내가 자처해서 했더라고요. 오랜 시간 날씬한 몸을 위해 시간과 노력과 돈을 바쳤지만 결국 얻은 것이라고는 탄력 없는 고무줄 몸무게와 극심한 스트레스였던 거죠. 그렇게 몇 년을 보내고 건강과 시간, 돈까지 잃고 난 뒤에야 비로소 나를 진정으로 아끼며 다이어트를 해야겠다고 결심하게 되었죠. 실패를 거듭하며 돌고 돌아 성공한 다이어트는 제가 지금까지 꾸준히 실천하고 있는 고단백 저탄수화물 식단이에요. 이 식단으로 끊임없이 저를 따라다니며 고통을 주었던 지긋지긋한 요요와 이별할 수 있었어요. 70kg에서 48kg으로 22kg을 감량한 후 지금까지 7년째 탄탄하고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제가 고단백 저탄수화물 식단으로 살을 뺐다고 하면 다들 닭가슴살과 샐러드만 먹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온갖 다이어트 실패 끝에 얻은 교훈은 먹는 음식이 맛없으면 다이어트에 실패한다는 것. 물론 감량에 성공할 수는 있죠. 하지만 맛없는 식단을 계속 유지하지 않는 한 다시 요요에 시달리는 건 명백해요. 그래서 고단백 저탄수화물 식단을 맛있게 먹는 방법을 깨우쳐 갔다는 거죠, 저자는. 맛없는 것만 꾸역꾸역 억지로 먹다 보면 식이 강박감이 더 심해져서 오히려 식욕을 폭발시키는 거죠. 이것이 원인이 되어서 다시 심한 요요 현상을 겪게 되는 거고요. 저 또한 이러한 시행착오를 여러 번 경험했기 때문에 다이어트 음식의 맛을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맛도 중요하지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또 있는데요. 바로 균형 잡힌 영양이에요. 그래서 다이어트 레시피를 개발할 때 이 두 가지에 초점을 맞췄던 거죠. 저탄수화물이자 고단백, 이 식단의 맛과 균형 잡힌 영양, 이 두 가지. 닭가슴살뿐만 아니라 다양한 동식물성 단백질 재료를 사용해서 물리지 않는 맛으로 단백질을 든든히 챙겼다고 합니다. 탄수화물도 평소보다는 줄이되 좋은 탄수화물을 골랐었고 몸에 좋은 지방과 식이섬유가 가득한 채소로 포만감을 더했죠. 근데 맵고 달고 자극적인 맛이 당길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무조건 참기보다는 건강한 대체 감미료와 향신료를 사용해서 속세 음식 맛을 재현한 음식으로 욕구를 잠재우는 편이 좋다는 거죠. 와, 저도 완전 동의하거든요. 저도 이렇게 해서 제 아들도 코시국에 완전히 살이 쪘었는데 이런 식의 식단으로 해서 건강하게 빼줬거든요. 그 얘기만 하려고 해도 저도 완전히 엄청나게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나치게 자극적인 맛과 가공식품에 길든 입맛을 내 몸을 위해서라도 좀 더 나은 차선책을 택해 건강하게 바꾸어 가라고 얘기합니다. 무엇보다 자극적인 맛에 대한 의존도를 점차 줄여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고요. 지난 책들에서 수백 개의 레시피를 소개했지만 저는 여전히 새로운 다이어트 레시피를 개발하는 일이 가장 즐겁고 행복해요. 맛있는 음식을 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 식재료를 보거나 식당에 가도 새롭고 재미난 요리 아이디어가 떠올라요. 생소한 조합이지만 막상 요리해보니 너무 맛있어서 대성공인 요리도 있고 예상보다 별로여서 실패한 요리도 많아요. 그래서 제 레시피 노트에는 1년이면 수백 개의 새로운 요리가 차곡차곡 쌓인답니다. 와, 저 이 말 하나하나가 다 정말 공감할 수 있거든요. 저는 워킹맘을 항상 하다 보니 요리에 대한 열정은 그렇게 많이 있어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뜻하지 않게 말랐던 아들이 살이 찌다 보니까 화들짝 놀래서 그때부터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어요. 바로 이런 노력들을 하면서 아들도 살이 빠지게 됐거든요. 그래서 대단한 레시피는 아니어도 대단한 요리는 아니었어도 건강한 조합, 맛있는 조합, 균형 잡힌 영양의 조합 이런 것들에 관심이 많이 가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들이 즉각적으로 평가해주죠. 완전 맛있었다.
이건 좀 별로다. 이건 좀 괜찮다. 와, 이건 진짜 대박이다. 그렇게 하면서 저도 아이디어가 하나하나 쌓여가더라고요. 그래서 식재료를 보거나 식당에 가도 이제 요리 아이디어가 저도 떠오르고, 또 생소한 조합이어도 막상 요리해보면 너무 맛있어서 대성공인 요리도 있고, 예상보다 별로여서 실패한 요리도 있고, 그렇게 하면서 시행착오의 요리 레시피 하나하나가 쌓여가는 거죠. 그러면서 이 책의 파트 1에는 이보다 간단할 수 없다. 전자레인지엔 원팬 요리. 또 파트 2에는 다이어트 할 때도 밥은 못 끊어. 초간단 한 그릇 밥 요리. 파트 3에는 다이어트 할 때도 빵은 못 끊어. 든든한 식사빵과 샌드위치. 파트 4에는 속 풀리고 스트레스 풀리는 맛. 국물 요리와 면 요리. 파트 5에는 외식이 불안하면 직접 만든다. 테이크아웃 속세 요리. 파트 6에는 뚝딱 다이어트 베이킹, 초간단 디저트와 평생 반찬. 그래서 저자의 닉네임이 디디미니라고 하는데요. 디디미니의 초간단 인생맛, 질리지 않는 101가지 속세맛 보장, 맛있고 배부른데 살까지 빠지는 다이어트 레시피, 이런 레시피가 가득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내 생의 마지막 다이어트를 하려면, 그렇게 해서 인생 몸매 만들고 평생 유지해 가려면 맛과 균형 잡힌 영양이 있는 식단에 대한 노하우를 깨우쳐야 되는 거죠. 반드시 한 번은 깨우쳐 보고 계속해서 의식주에서 식을 연구해 가야 되는 거죠. 우리는 요리 연구가가 아니어도 이제는 자신의 삶에 있어서 또 가족에게 있어서 건강하고 날씬하고 즐거운 삶을 위해서 자신과 가족을 위해 건강한 식단을 연구하고 실천해가는 그런 셀프 요리 연구가가 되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전문가 분들이 하시는 것도 보면 설탕도 정말 많이 넣으시고 다이어트 요리, 건강한 요리라고 볼 수 없는 요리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다이어트 하려면, 건강하려면 자신이 직접 공부하고 실천하고 자신과 가족에 맞게 조금씩 바꿔가면서 개선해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저자가 22kg을 감량하고 유지하기까지 자신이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했던 다이어트 원칙 6가지를 추려놨는데요. 1. 하루 물 2리터, 공복에 물 한 잔. 물은 노폐물 배출과 활발한 신진대사를 돕기 때문에 다이어트 중 적정량의 물 섭취는 필수예요. 특히 기상 후 공복에 마시는 물 한 잔은 밤새 몸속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기 위해 장 운동을 시켜서 배변을 촉진해요. 기상 후에는 입속에 세균이 많으니 꼭 물로 입을 헹구거나 양치 후에 양치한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을 마셔요. 물을 너무 과하게 마시면 신장에 무리가 가고 수분 중독의 위험이 있으니까 하루 중 틈틈이 물 한 잔 약 250ml씩 그렇게 나누어서 적정량만을 천천히 마셔요. 특히 커피, 녹차 등 카페인 음료는 위장을 자극하고 이뇨작용을 해서 마신 양보다 많은 양의 수분을 배출시켜요. 그래서 물처럼 자주 마시면 탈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하루 한 잔 이상은 자제해요.
그리고 운동을 하거나 땀을 많이 흘렸을 땐 좀 더 마셔도 좋고요. 여기 이 책에 쓰여진 말투로 하다 보니까 좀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 때는 다이어트 원칙 6가지 중에서 2. 음식을 한 그릇에 담아 먹고 포만감에 집중하기. 다이어트 할 때 음식의 양 조절은 필수죠. 아무리 영양소를 골고루 건강하게 섭취해도 과식을 해서 활동량보다 음식 섭취량이 많아지면 잉여 에너지가 되어 지방으로 쌓이거든요. 사실 음식량을 조절하기 힘들어 살찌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저 또한 그랬으니까요. 양 조절에 익숙해질 때까지는 책 속의 요리 계량을 참고해서 딱 1인분 분량만 만들어서 한 그릇에 담고 밑반찬도 통째로 꺼내지 말고 조금만 덜어 먹어요. 타인과 식사할 땐 음식을 공유하지 않고 따로 덜어 자기 몫만 천천히 먹는 연습을 해요. 그래서 적은 양으로도 포만감을 느낄 수 있도록 연습해 가는 거죠. 그래서 온전히 음식에 집중하며 먹으면 포만감이 좀 더 쉽게 느껴져 과식하지 않게 돼요. 다이어트 원칙 6가지 중 3. 달콤한 음료 끊기. 다이어트 최대의 적은 달콤한 음료. 탄산음료, 캔커피, 주스, 아이스크림 등의 가공식품에는 액상과당이 들어있어요. 액상과당은 설탕보다 체내에서 지방으로 빠르게 전환되고 포만감을 유발하는 호르몬인 렙틴 생성을 억제해서 허기를 느끼기 쉬워요. 과즙 100%라고 크게 적혀있어 마치 건강해 보이는 과일 주스도 원재료를 보면 액상과당이 함유된 제품이 대부분이니 유의하세요. 가공음료 섭취를 끊고 탄산수, 플레인이나 천연향으로 또는 물에 건조 과일을 넣어 마시는 것으로 대체하는 거죠. 다이어트 원칙 6가지 중 4. 과식, 폭식 후 다이어트 포기는 금물. 우리는 완벽한 다이어트의 하루하루를 보내기도 하지만 한순간에 무너지기도 하죠. 과식이나 폭식으로 입 터진다고 하죠. 그러고 나면 실패했다고 자책하고 그때부터 포기해버리고 그런 적 없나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과식을 해도 감량을 포기하지 않는 마음가짐이에요. 겨우 한두 끼니 하루 이틀 정도 많이 먹어서 불어난 체중은 배출되지 않은 음식물과 붓기의 무게일 뿐 아직 지방이 되기 전이에요. 한 끼를 과식했다면 다음 끼니를 샐러드 등으로 가볍게 먹고 평소보다 운동량을 조금 늘려서 소화시킨 후에 잠들어요. 여러 끼니를 과식했다면 다음 날에는 최소 12시간에서 18시간의 공복기를 가져요. 바로 간헐적 단식, 공복 시간을 좀 더 길게 갖는 거죠. 또 유산소 운동의 강도와 시간을 늘려서 숨이 찰 정도로 40분에서 1시간 정도 하기를 추천합니다. 단, 폭식과 절식을 너무 반복하면 식이장애가 생길 수 있으니까 영양소를 골고루 챙겨서 보통은 규칙적인 식사를 하도록 노력하는 거죠. 다이어트 원칙 6가지 중 5. 생활 속의 틈새 활동량 늘리기.
일상에서 조금만 부지런히 움직인다면 시간을 내서 하는 유산소 운동 그 이상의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주변에 살이 안 찌는 사람들을 관찰하다 보면 끊임없이 움직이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가까운 거리는 대중교통 대신 빠르게 걸어서 이동하기, 식사 후 곧바로 눕거나 앉지 않고 산책하기, 바로 식후 걷기 하는 거죠. 이동 시에는 에스컬레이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기, 화장실에 갈 때마다 간단한 스트레칭 등 일상 속 틈새 운동을 습관으로 만들어서 잉여 에너지를 태우라는 거죠. 또 많이 걷다 보면 종아리가 뭉치고 두꺼워질 수 있으니까 종아리 스트레칭과 마사지도 꼭 해주라고 얘기합니다. 다이어트 원칙 6가지 중 6. 나에게 맞는 방법으로 다이어트 일상을 기록하기. 저에게 가장 중요한 다이어트 성공 비법을 묻는다면 1초의 고민도 없이 기록하기라고 말할 거예요. 와, 저도 정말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기록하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다이어트도 그렇고 건강관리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운동 습관도 그렇고 독서 습관도 그렇고 어떤 중요한 습관을 들이고 성과를 보려고 한다면 기록하기는 정말 필수인 거죠. 기록을 해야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 거죠. 내가 진짜로 얼마만큼 했는지. 아, 그리고 이런 부분이 잘못됐구나. 이런 부분을 개선해야 되겠구나. 아, 내가 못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이런 거는 잘하고 있네. 아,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살이 쪘구나. 아, 내가 이런 습관이 변해왔구나. 등등 너무 많은 것들을 발견할 수 있거든요. 기록을 하다 보면 하루의 식단과 운동 그리고 몸과 마음의 변화 등을 다양한 방법으로 기록하는 건 생각보다 굉장한 힘이 돼요. 혼자 보는 다이어리를 작성하거나 SNS에 다이어트 계정을 만들어도 좋아요. 저도 다이어트를 기록하기 위해 만든 인스타그램 계정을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거든요. 저자가 그렇게 기록을 하다 보니까 다 보였던 거죠. 쓸데없는 간식을 얼마나 먹었는지, 영양소는 잘 챙겼는지, 오늘의 운동 자극과 몸의 상태는 어땠는지, 그냥 흘려버릴 만한 다이어트 일상을 기록했는데요. 그걸 보면서 나쁜 습관을 깨닫고 개선하려는 의지가 생겨서 좋은 습관으로 바꿔갈 수 있었어요. 기록이 곧 다이어트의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자극제이니까 여러분도 꼭 실천해 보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다이어트 6가지는 하루 물 2리터 조금씩 나누어서, 또 음식의 양 조절, 음식 양 조절이 어렵다면 한 그릇에 담아 먹으면서 포만감에 집중하는 것, 또 달콤한 음료 끊기, 또 한 번씩 과식, 폭식 후에 다이어트 포기는 금물. 그렇다고 폭식과 절식을 너무 자주 하다 보면 식이장애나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영양소를 골고루 챙겨서 규칙적으로 먹는 습관, 이것을 갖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거고요. 또 자신의 라이프스타일에 맞는 생활 속의 틈새 활동량을 늘려서 끊임없이 움직여 가는 거죠. 끊임없이 활동해 가는 거고요. 살이 안 찌는 사람들 습관처럼 만들어 가는 거죠. 그렇게 일상 속의 틈새 운동으로 잉여 에너지를 태워버리는 거죠. 또 스트레칭과 마사지도 꼭 해줘야 되고요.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것으로는 기록하기. 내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나는 무엇을 원하는지, 내가 지금 어떤 나쁜 습관들을 갖고 있는지, 그걸 어떤 좋은 습관으로 바꿔가야 되는지, 이런 과정을 기록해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디디미니의 초간단 인생맛, 고단백 저탄수화물 다이어트 레시피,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결국 비결은 식단을 잘 챙겨갈수록 얼굴이 갸름해지고 윤곽이 또렷해지고 배도 납작해지고 몸통과 팔다리가 가늘어지면서 마침내 생애 최저 몸무게에 도달해 지금껏 본 적 없던 뼈대를 발견하면서 인생 몸매를 갖게 됐다는 것. 그러면서 엄마의 다이어트도 성공시켜드리고 본인은 다이어트 요리 전문가가 되어갔던 것. 그리고 그 식단은 저탄수화물 고단백 식단인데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는 맛과 균형 잡힌 영양이었다는 것. 이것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위해서, 또 즐겁고 성장하는 라이프스타일을 위해서 자신과 가족의 식단을 연구하고 개선해가는 것. 그러면서 점점 더 건강해지고 날씬해지고 행복하게 사는 것. 이제 우리의 식단은 너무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라이프스타일, 즐거운 라이프스타일, 성장하는 라이프스타일을 응원드립니다. 지금까지 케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제발 안녕.